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괴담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입니다. 이번 괴담은 상자 속 시체에 대한 괴담입니다. 마인크래프트 월드에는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구조물이 있습니다. 마을, 던전, 폐광 같은 여러 구조물이 있죠. 구조물들을 탐험하다 보면 여러 상자를 쉽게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 상자들 속에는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으며 구조물의 상자 속에서만 얻을 수 있는 특별한 아이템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탐험을 하시다 여러 상자를 발견하시면서 조금 이상한 사실을 느끼신 적이 있으신가요? 마인크래프트의 여러 구조물의 상자 속에는 시체를 표현한 아이템들이 많이 발견된다는 소름돋는 사실. 이번 괴담에서 구조물들에 등장하는 시체를 표현한 요소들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에는 거대한 무덤 구조물이 두 가지 존재하죠. 사막 피라미드와 정글 피라미드입니다. 일단 무덤이라는 사실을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가므로 무덤 속에 있는 상자에서 시체가 나오는 것은 이상한 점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시체를 표현한 아이템들을 보면 소름이 돋습니다. 사막 피라미드 상자 속에는 첫 번째로 썩은 살점이 있습니다. 썩은 살점은 인육괴담에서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좀비류의 몬스터를 잡으면 나오는 음식이며 이름도 썩은 고기에서 썩은 살점으로 바뀐 점을 보면 단순히 고기가 아니라 사람의 시체에 가깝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뭐 이 정도는 당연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뼈입니다. 이 또한 스켈레톤이 드랍하는 아이템이고 사람의 뼈를 상징하는 아이템으로서 시체에 포함됩니다. 세 번째는 조금 특이한 아이템인데요. 바로 실입니다. 왜 무덤에 실이 있는 걸까? 라는 사실을 곰곰이 생각하다 보니 혹시 이 실, 머리카락 또는 사람의 털을 의미하는 건 아닐까요? 그런 것이 아니고서야 무덤에 아무 이유 없이 실을 넣어둔 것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 네 번째는 좀 더 충격적인 아이템입니다. 바로 거미눈입니다. 거대한 사막 피라미드에 뜬금없이 거미눈을 넣어둘 리는 절대 없을 겁니다. 그럼 이 거미눈은 뭘 의미할까요? 사막 피라미드에 잠들어 있는 시체의 눈알을 상징하는 건 아닐까요? 플레이어는 그 사실을 모르고 거미의 눈이라고 생각하는 걸지도 모르죠. 또한 사막 피라미드에는 있지만 정글 피라미드에는 없는 아이템이 있죠. 바로 화약입니다. 사막 피라미드에 크리퍼의 문양이 있고 주민들이 크리퍼를 숭배하기 때문에 크리퍼의 시체도 함께 묻은 다음 크리퍼 속에 있는 티엔티로 함정을 만들어 피라미드를 지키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던전, 정글 피라미드 같은 몇몇 다른 구조물에도 약간씩은 다르지만 시체를 의미하는 아이템들은 항상 들어있다는 놀라운 사실. 다만 예외적인 구조물들 또한 존재합니다. 난파선과 이글루를 예시로 한번 들어보죠. 난파선에는 썩은 살점이 등장하지만 뼈나 다른 요소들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 썩은 살점 같은 경우는 시체가 아니라 단순히 썩은 음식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글루 지하실 상자에도 썩은 살점이 등장하지만 뼈나 다른 요소들이 등장하지 않는 점을 볼 때 이글루 같은 경우는 누군가가 좀비 실험을 하다가 좀비의 살점을 따로 담아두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웬만한 다른 구조물에서 나오는 썩은 살점이나 뼈들은 시체를 의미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들과는 다르게 특이한 구조물이 하나 있죠. 무덤도 아니고 특별한 이유도 없어 보이지만 시체의 조건이 모두 충족되어 있고 또 시체를 의미하는 것 같은 아이템이 더 있는 곳, 바로 일리저들의 주거지인 삼림 대저택입니다. 삼림 대저택의 상자 속에는 사실 소름돋는 사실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리저들이 지키는 제단 같아 보이는 곳과 침실 등에 있는 상자들을 보면 누군가의 옷과 썩은 살점들, 그리고 뼈와 실들, 초반에 알려드린 시체를 상징하는 모든 아이템과 또 추가적으로 redstone 가루가 담겨 있습니다. Redstone 가루야 뭐 저택에 redstone을 사용하는 구간이 있으니까 그냥 상자에 담아둔 거 아닐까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시체들이랑 redstone 가루가 같이 있는 사실을 보면 이거 분명 제작자가 노리고 같이 넣은 피를 상징하는 아이템일지도 모릅니다. 일리저들의 상자들에 이런 시체들과 관련 요소가 많이 나오는 점을 보면 일리저들이 인육을 즐겨 먹거나 아니면 사람을 죽인 뒤 저택 곳곳에 있는 상자 속에 넣어두는 관습이 있다던가 제단이 있는 점을 볼 때 악마들에게 의식용으로 바치기 위한 제물일지도 모르죠. 일리저 저택에 상자들로 이루어진 방이 있는데 이 방이 바로 시체들을 모으기 위한 공간일지도 모르죠. 이렇게 심오하게 들어가 보니 이야기가 점점 무서워지는군요. 알고 보니 아주 소름돋는 마인크래프트 시체의 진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럼 이제 마인크래프트로 직접 들어가서 이 시체들이 정말 마인크래프트에 존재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자, 마인크래프트로 돌아온 블루위키입니다. 지금부터 바로 피라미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겉으로 발견할 수 있나요? 요 구멍인데 여기로 들어가서 가운데로 부수고, 자, 여기 안에 티엔티가 있죠. 티엔티 아홉 개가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 일단 이렇게 함정을 설치해놨는데 괜히 설치해놓은 함정은 아니다 이거죠. 여기 creeper 얼굴 있는 것도 그렇고. 자, 그러면은 일단 시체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자 보시면은 화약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거미눈이 있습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거미눈이 있는 것 자체가 이상하기 때문에 네, 썩은 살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에메랄드나 모래 이런 거는 뭐, 뭐 여러분들도 피라미드에 대해서 대충 아시겠지만 옛날에 왕족 그 피라미드 안에 보물 같은 걸 같이 넣어놨죠. 그리고 그 보물들 도굴꾼들이 많이 가져갔잖아요. 그래서 도굴꾼들 가져가지 말라고 함정도 설치해 놓은 것 같고, 그리고 여 안에 그 보물들을 볼 때 에메랄드 이런 거인 걸 보니까 아마 주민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자, 여기는 뼈가 있습니다. 뼈도 있고 화약들도 아주 많이 있네요. 화약이 더 많네 진짜.
황금사과가 있어서 좋긴 한데 황금 말감옥 같은 경우는 이런 데서 구할 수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안장도 있고요. 뼈, 그리고 거미눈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썩은, 썩은 살점, 뼈다귀, 그 뭐 여러 개가 있네요. 자, 써, 뼈다귀, 네, 썩은 살점, 뭐 거미눈, 화약, 그리고 뭐 에메랄드 이런 것들이 있는데 누가 봐도 썩은 살점이 일단 다 있었어요. 이 썩은 고기가 아니라 이 썩은 살점으로 이름 바뀌었는데 썩은 살점이 여기 다 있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아쉽게도 실은 나오지 않았네요. 네, 실 한번 발견해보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폭탄 제거하고, 자, 일단은 여기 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실을 제가 괜히 얘기한 게 아니에요. 이거 예, 우드랜드 맨션에도 이 실이 있는데 없는데도 물론 있습니다. 거미눈도 있고. 이거는 근데 너무 너무 확정된 괴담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썩은 살점에 실에 뭐 화약에, 화약 creeper라 치고 뭐 뼈다귀에 썩은 살점 뭐 이렇게 다 있는 거 보면 이건 누가 봐도 시체죠. 애초에 여기가 무덤이잖아요. 네, 영락없는 시체와 보물들이 같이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뭐 금괴도 있고 뭐 다이아몬드도 있고, 꼭 주민이 아니더라도 생각을 해보니까 뭐 플레이어 같이 생긴 뭐 휴먼들의 네, 과거 뭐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 자, 일단 피라미드에 실도 있고 뭐 이런 거 있는 거 봤으니까 그럼 다음으로 일단 난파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난파선에 왔는데요. 난파선을 이 안에 보시면은 여기 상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상자에 보면 썩은 살점이 이렇게 있는데 뼈나 다른 거는 발견되지 못, 못하고, 네, 독 있는 감자나 뭐 수상한 수트 이런 게 있는 것을 볼 때 아마 이것도 그냥 고기인데 썩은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좀 이상한 점이 있죠. 썩은 살점, 그러니까 고기들은 다 썩었는데 뭐 감자 같은 거는 썩지도 않고 호박도 썩지 않고, 이게 좀 더, 네, 이상한 것 같아요. 뭐 독이 든 감자가 있다 하지만 썩은 게 아니라 그냥 독이 있는 거잖아요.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난파선에 있는 고기들은 진짜 썩은 걸 의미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난파선 상자에 굳이 사람의 시체가 들어가 있을 리는 없잖아요. 난파선 이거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뭐 해적들이 뭐 썩은 인육을, 인육을 먹는 걸 즐겨 했다면야 몰라도. 자, 아무튼 다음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글루 한번 가볼게요. 이글루. 자, 이글루에 왔습니다, 여러분. 자, 이글루도 한번 가볼게요. 이글루 여 아래를 내려가면요, 여기 쭈-, 이렇게 긴 통로가 있어요. 비밀, 이글루에는 이제 비밀 공간이 이런 식으로 가끔 있는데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글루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좀비가 있고, 뭐야, 여기 좀비가 몇 마, 주민, 주민이 몇, 아, 주민 한 마리가 아닌데 이거? 여기도 좀비 한 마리가 아닌데? 여러분, 아, 여러분 저 지금 방금 왔거든요? 뭐야 이거? 얘들 왜 이리 많아?
블레이드 하고 있었니? 여기 네, 이상한 현상이 또 발견됐습니다. 주민이 아주 많습니다. 선이, 그리고 여기 포션도 엄청 많아. 뭐야? 맵이 열한, 뭐 일, 이, 삼, 사, 오, 육 맵이 여섯 개가 복사된 것 같은데? 상자에는 썩은 살점이 있긴 한데 뭐 없네요. 그리고 여긴 백 퍼센트 확률로 황금사과가 나옵니다. 저거 바꾸라고. 자, 썩은 살점이 있습니다. 이건 아마 여기 있는 좀비의 살점을 여기 담아둔 것 같다는 거죠. 선인장도 열한 개가 나오고, 아, 열한, 여섯 개가 아니라 더 있구나. 이거 포션이 여기 더 있네요. 자, 이상합니다. <laughs> 아니, 이거 괴담 속의 괴담인데 좀비가 되게 많아요. 자, 오픈. 자, 이게 뭐예요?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오케이. 자, 이상한 현상을 봤습니다. 자, 이글루가 아주 많이 복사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좀 이상한 이글루를 봤네요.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맨션으로 가서 직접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맨션 상자들에는 엄청난 것이 있다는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여기가 제가 말한 상자방이에요. 자, 상자방을 보시면 이 상자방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즉 이제 시체 같은 것들을 여기 이제 담을 예정인 건 아닐까요? 라는 뜻입니다. 되게 무섭네요. 자, 이쪽 한번 가볼까요? 그리고 여기 이런 데 상자에는 안 들어있어요. 왜냐면 여기는 버섯을 이렇게 재배하는 데고 버섯을 넣는 상자입니다. 그냥 상자가 일이 좀 정해져 있어요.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도 상자방이네요. 여기도 이제 뭐 무슨 시체들 넣으려고. 여기 그렇게 생각하면 뭐 사도세자야? 되게 무섭네. 자, 여기입니다, 여러분. 여기 저번에 제가 현수막 그 영상 찍을 때 왔는데 여기 회색 현수막 있는 이곳 뭔가 제단같이 생겼어요. 제단같이 생겼고 이 뒤에 있는 이 상자를 열어보면 누군가의 옷이랑 실, 그리고 썩은 살점, 예, 이렇게 있습니다. 뭐 화약 같은 경우는 여기도 creeper를 시체에 넣었나요? 아무튼 얘 일리저들도 어떻게 보면 주민이잖아요. 화약이 제가 이 두 가지 얘기를 좀 생각을 해봤어요. creeper를 넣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나마 납득이 되긴 하는데, creeper가 아니라면 시체가 좀 타고 나서 그 잿더미 같은 거를 넣어놓은 거 아닐까요? 음, 뭐, 뭐 탔다고 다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몰라요. 여러분들 알아서 <laughs> 생각하세요. 저도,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머리가 좀 복잡해지네요. 자, 한번 다른 걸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는 여기 상자가 있어요. 여기는 뭐 실밖에 없네요. 여기는 뭐 뼈가 있잖아요. 근데 뼈하고 실, 뼈하고 실이 있습니다. 시체에 관련된 건. 다이아몬드 갱이도 이미 죽은 거기 때문에 이거는 아무도, 아무도 안 쓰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시체예요. 괜히 넣는 게 아닐 거예요. <laughs> 근데 맨션이 좀 이상한 게, 이것도 맨션 오류인지 모르겠는데, 아, 이 맵이 이상한 건가? 이, 여기 원래 이보커가 이렇게 네 마리씩 있나요? 저번에도 저기 그 에더가디언 네 마리씩 있어가지고 그 엄청난 버그다 이러고 있었는데, 좀 보통 날보다 일리저들이 많이 소환되는 것 같네요. 아까 그 이글루부터 시작해가지고 몹들이 엄청 많이 생성되네요. 이거 버그죠? 자, 일단 여기 한번 가볼까요? 여기 침실, 여기 이 층에 상자 있는데, 네, 여기 썩은 살점, 그리고 뭐 음반, 뭐 화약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침대 바로 옆이거든요. 침대 바로 옆에 이렇게 썩은 고기를 넣는다는 건 이거 인육괴담에서 제가 언급해드린 적이 있죠. 자면서 먹는 걸 수도 있겠다. 자기 전에 간식으로 썩은 살점을 이렇게 씹어 먹는 일리저들의 음식이다 라는 이야기였는데요. 이렇게 생각하니까 약간 좀 끔찍하네요. 얘는 한 마리구나. 와, 근데 여기는 야, 마법이 부여된 황금사과도 들어있네요. 다이아몬드 흉갑. 근데 여러분들 이게 제가 여기 있는 옷들이 일리저 옷이 아닌 이유가 일리저들은 이거 안 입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플레이어나 다른 사람의 네, 시체가 여기 담겨있는 게 아닐까. 그리고 이거는 뭐 걔네들의 소지품이라던가. 네, 다이아몬드 괭이가 이렇게 많은 이유는 모르겠는데 얘네들이 입진 않을 거예요 분명히. 근데 소지품을 다 넣어놓은 거나 이런 거 아닐까요? 라는 생각이 듭니다. 되게 무섭네요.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바로 옆에 여기도 상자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없나요? 네, 저기 하나 있네요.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 보시면 썩은 살점, 네, 시체하고 이름표, 이거 사람의 이름표 뭐 이런 걸 수도 있겠고 들고 있는 걸 수도 있겠는데 여기 redstone 가루가 뜬금없이 있습니다. redstone 가루가 이런데 왜 갑자기 있을까요? 제작자가 그냥 의도하고 피를 만들어 놓은 거 아닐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거를 좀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마인크래프트의 redstone은요, 이렇게 뭐 전류 흐르라고 이렇게 만드는 용도로 많이 쓰이지만 탈출맵 만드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공포 탈출맵 같은 거 뭐 해보시면은 피 표현할 때 redstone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뿌려놓거든요. 피 같아 보여요. 그러니까 네, 제작자들도 그걸 의도하고 네, 이렇게 redstone 가루를 넣어놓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마인크래프트의 상자 속에 시체가 있는 이유, 뭐 아직 정확하게 모르지만 일리저들은 뭐 인육을 먹는 걸까요? 아니면 그냥 시체를 뭐 보관하는 걸까요? 자, 뭐 여러 가지 미스테리가 있습니다. 자, 근데 확실한 것은 마인크래프트에 진짜로 시체가 있는 상자들이 있다는 사실, 상자 속 시체에 대한 괴담이었습니다. 뭐 여러분들 네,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뭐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